야삐.
Ready 하세요.
어, lag 걸렸어. 어, 됐다. 오, 오, 뒤질래.
오, 예요 예요. 나 장전했어.
이거 지금 왼쪽 위에 King's table 있지.
그래서
그러니까 킹을 내는 거야, 킹을. 근데 내 손에 킹이 없을 수도 있잖아. 아니면 몇 개 없잖아. 근데 이거를 거짓말로 해서 낼 수도 있어.
아하.
근데 어떤 애가 이제 어 그 구라지 이래가지고 맞추면은 이제 그 구라로 낸 사람이 이 자기 총을 들고 자기 목을 쏘아. 근데 그냥 넘어가면은 그냥 카드 내는 거야.
근데 처음에는 장난 안 치지. 진짜 킹을 내야 해.
Liar.
어, 뭐야?
음.
어?
너 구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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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다.
야, 임마.
헐.
야, 이 씨발. 야, 야, 이 개새.
너 딱 알았어.
안 죽지롱.
잘 가라.
어허.
오.
너 똑바로 내라.
어?
구라치면 안 돼.
<laughs> 쳐다보는
아, 마시오.
야, 너 뭘 봐?
아, 됐다. 킹 되겠습니다. 자,
너, 너 씨발 구라지. 야, 너 까봐.
족가시고요. 킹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음, 음.
제발.
야,
아, 뭐야.
뭐 한번 뭐
<laughs> 개뻥칸데?
야, 야, 이거 진짜 뻥카야.
걸어보시지. 이거 걸어봐.
저기요.
너 저 돼지의 말에 믿지 말라니까.
미래야, 네가 해야 한다. 야, 이거 생각 잘해봐.
야, 이거 뻥카다.
야, the two K.
이걸 넘어갔네.
이거 뻥카다.
진짜 뻥카야? 진짜?
뻥카다. 어, 뻥카야.
진짜 진짜?
어, 진짜 나 믿어.
지랄하지 마.
나 믿어, 진짜. 진짜 뻥카야.
지랄하지 마, 너 씨발.
야, 너나 잘해.
슛!
One ace.
형, 이거 뻥카예요. 형.
개구라. 얘 개구라. 진짜 씹구라.
진짜 여우련 봐.
이 여우 같은 년.
<laughs> 응, 그럴 줄 알고 에이스 냈어.
어, 좆됐다.
아, 아, 안 돼.
들어가.
음, 야.
아하, 까비.
다 장전 안 한 거 아니야, 니네?
왜 쟤만 봐? 어?
이 새끼 뻥카야.
Liar.
야, 이 새끼야.
와.
구라 같아. 진짜야.
아!
너 머리에 구멍 나고 싶구나. 여우련.
Let's hope I have both.
잘 가라.
어?
오.
오, 잘 사는데?
Three kings.
이거는 이, 이건 잡아야지.
뭘 봐, 씨발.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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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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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씨발놈.
야, 너 총 쏴.
오!
와.
얘들아, 해보라며. 얘들아.
뭐 내 머리 아니니까.
이건 해야 되는 자리였어.
어, 어.
아니, 어떻게.
Tomorrow.
Liar.
넌 liar지?
어?
<laughs>
아, 씨발.
내가 너 언젠가 그럴 줄 알았어. 여우 같은 자식.
Luck.
죽어 그냥.
Don't fail me now.
야마다.
쏴.
어?
아니.
너 이제 한 발 남았다.
나 이제 안 누른다.
너 이제 한 발 남았다.
<laughs>
<laughs>
One queen.
아이.
여우 같은 년.
Liar.
헐.
아!
See if luck's still on my side.
오!
오,
아!
오, 오, 오.
오, 너무 잔인해.
오, 오.
오,
One king. Liar.
야, 내 함정 카드다.
For the collection.
네. 아.
하하하하하.
음.
음.
건우야, 준비됐어?
그럼.
너 한 연속으로 여섯 발 쏠 거거든, 너.
One king.
나 자리
<laughs>
King.
바꿔줘. 나 자리 바꿔줘, 씨발.
One
무조건 뻥카
아.
king.
있는데.
쟤다.
지금이다. 지금이야.
쟤야.
건우야, 지금이야.
너 이 씨발 너.
무조건 개뻥이다.
너 구라지? 야, 야, 내 눈 봐. 야, 나 쳐다봐봐. 너 구라지?
안 봐, 안 봐, 안 봐.
Yes.
야, 저 사람 구라잖아.
이거 뻥카임.
딱 봐도 두 장 냈어.
홍대장. 어? 찍어!
이거 뻥카임.
찍어!
야, 야, 야,
뻥카임.
찍으라고!
야, 소 찍어, 야. 투포로,
찍어봐!
야, 찍어 빨리.
투포로 찍어봐, 빨리.
나는, 나는 그럴 배짱이 없어.
찍어 빨리. 아.
One ace.
저기요.
찍어 빨리.
이거 구라야.
뭐해? 이거 구라야?
찍어봐!
이거 구라야.
찍어! 찍어!
이거 구라야. 구라야, 날 봐.
찍어! 죽여!
야, 찍어.
너 씨발 이거 구라지?
건우야, 찍어. 건우야, 찍어. 이거 진짜 구라임.
One ace.
응?
Kings.
개 같은 문신 해가지고 막.
음.
이거 구라야.
That's brave.
네가 거짓말이지, 이 돼지놈아.
What? 날 봐.
나는 거짓말 절대 안 쳤어.
내 눈을 봐. 구라야. 날 믿어.
내 눈을 봐. 구라 맞아, 이 자식아. 어쩌라고? 한번 해보던지.
그,
Liar.
그래.
<laughs> 나는 정직해.
와, 야, 이 여우돼지 개새끼들아.
잘 가라. 잘 가라.
니네가 뻥까쳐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No bull, just fate.
죽어. 죽으라고. 까비.
Huh.
<laughs>
너무 아쉽고.
Three aces.
야, 저건 진짜
야, 이번에도 막 누르고 싶고 막 그러지.
Three aces.
What?
어, 야,
나돈데?
너 이거 구라예요.
Liar.
뭐라는 거야 지금 이거는.
너 이거 구라지.
던지는. 어?
뭐,
진짠데?
어?
어,
어?
First rodeo.
축포를 울려라. 뿌뿌.
그래?
Three kings.
개뻥카네.
안 믿어?
Three cards. The liar.
나 안 믿어?
<laughs> 멍청한 물소 자식.
어, 잠깐, 왜 이렇게 웃지?
왜 날 못 믿어? 응. 난 개 중에 개야.
It's me or the
개개 개야. 야, 저거 뻥이다. 야, 눌러라 저거.
queen.
눌러 눌러.
아니,
Liar.
뻥이에요?
어?
아따, 니 총, 어?
어.
아, 어, 어,
This one's for you, darling.
아!
오, 아, 오, 오, 멍청한 돼지 자식.
오, 야, 야, 오, 오.
헐.
나 첫 발이었어, 첫 발.
One king.
음,
One king.
아니, 뭐.
너 뻥카지.
Liar.
너 이때를 틈타서 뻥치는 거 보소.
<laughs>
와, 이건 뻔했다, 좀.
어, 예. 잘 가고.
씨발. 킹, 킹 하나 들어왔어.
Beauty and I have both.
좆같은 게임아!
너 차례, 너 차례.
Three kings.
<laughs> 뻥카게요, 아니게요?
Someone's feeling bold. Two kings.
<laughs>
<laughs> 잠시만, 일단 넘어가 봐.
Liar.
어! 어! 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진짜.
Well, ain't my first rodeo.
난 개 중에 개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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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저기요, 신호 나누지 마세요.
에, 에.
Two aces. Liar.
씨발놈.
야, 너 개고수다.
어떻게 알았어?
어?
안 죽어.
너도 첫발에 갈 수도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임마.
Two kings.
이거 구라야.
야! 너가 뭘 알아? 너가 뭘 하냐고.
Liar.
내가 옆에서
아, 진짜?
어!
봤어.
진짜 뻥카야?
진짜.
<laughs>
난 당당해.
Well, ain't my first rodeo.
난 거짓말이 아니었어.
거짓말이었잖아.
타임 이거.
음, 음, 음.
One king.
이거 진짜 뻥카다.
<laughs> 뻥카일까 아닐까?
One king.
어? 이건 진짜 뻥카, 개뻥카다.
이거 개뻥카인데?
One king.
형 이거
너,
이제 뻥카야. 이제 뻥카야.
개뻥카예요.
이제. 이제 뻥카야.
넌 진짜,
Liar!
너 가자.
어.
어, 뭐야?
<laughs> 어.
뻥, 뻥카 이게 뻥카야.
왜 또 있어? 내가 말했지, 난 네 번째 총알에 있다고.
Well, ain't my first rodeo.
난 안 죽어. 붕.
오,
Two.
아, 쉽네.
위험하다 이거.
음.
위험해 이거.
쉽네. 여섯 발 중에 세 발 쏨.
<laughs>
Three queens.
앤 진짜 죽어야겠다. 저 물손 진짜 죽여야 돼.
Two cards if you wish.
One queen.
어, 거짓말 치지 마.
해.
Liar.
거짓말쟁이 자식.
뻥카게요 아니게요? 짜잔! 진짜였습니다. <laughs>
<laughs>
구라쟁이가 너무 많아. 나 뻥카를 낸
이미 여섯 개인데?
One king.
적이 없어 지금까지. 나 뻥카를 낸 적이 없다니까?
One king.
이건 그러면은 왜냐면 이게
그게 뻥카야 지금.
Liar!
뻥카거든.
와, 고수.
오, 진짜 잘해.
죽어라 돼지 자식.
Oh, darling.
코에다가 총 넣어놓은 거 보소.
오오오, 쟤 안 돌린 거 아니야?
오!
<laughs>
그니까.
<laughs> 계속 한 번에 가지.
Two kings.
여기서 갑자기 딱 해보면?
Liar.
어?
오?
어? 어? 어?
야.
너 내 배 봤지?
형 다 보이더라고요.
솔직히 말해.
다 보이더라고.
솔직히 말하라고.
Let's see if luck's still on my
내 배 봤어
<laughs>
side.
안 봤어?
잘 가요.
아!
오! 여기서? 여기서 심리전을 걸어주면서 슛!
One queen.
<laughs> 뻥카게 아니게. <laughs>
Two queens.
Liar.
어?
라이어.
아니, 야, 너 봤지, 씨발로만.
<laughs>
야, 쟤 잘한다.
<laughs> 씀리전 고수네.
에... 에...
죽지 않고 또 왔습니다.
너 아까 죽었는데?
기억을 못한다. 어떻게?
<laughs>
One ace.
나, 나 이거. <laughs>
멍청해졌는데?
One ace.
야, 이거 뻥카다, 건우야.
One ace.
이거는 뻥카지 이 새끼.
Liar!
일로 와.
어.
어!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전 다 정직하게 냈어요.
아!
오, 오, 오,
헐.
어.
요.
야.
야, 그냥 무시하라 했지, 내가.
어. 예.
Bring it on.
네.
오, 오, 오,
어! 어떻게 세 번 연속.
어라,
운도 없지 돼지놈.
One queen.
어라.
왜?
Two queens.
아이씨.
뻥카게요, 아니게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뻥, 뻥카게요, 아니게요.
Liar.
무서운 새끼.
예.
역시 아닌 새끼. 아, 보지 마. 눈을 마주치면 안 되지.
Liar.
어? 야.
라이어.
어씨, 미친 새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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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너 뭐야? 너 정체가 뭐야?
No bull, just fate.
너 정체가 뭐냐고?
다, 다 보여. 다 보인다고.
너 진짜 다 보지.
That's daring.
아, 씨발. 왜 자꾸 이 새끼랑 일 대일 만드는 거야?
One king.
뻥카게요, 아니게요.
Liar.
아, <laughs> 진짜.
뻥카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빨리 죽여줘. 총알 나와, 빨리. 아, 진짜.
안 나왔네요.
Liar.
그니까.
뻥카게요, 아니게요.
아이씨.
뻥카가 아니었습니다.
뻥카 좀 내. 나 안 죽어.
No bull, just fate.
잘 가요.
딱 봐라.
아호호호호호.